밀가루라 그렇다고? 밀가루 많이 먹으면 좋긴 해?
근데 밀가루가 원래 소화가 안 되잖아. 잘.
그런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국수 같은 건 잘 될 거 아니야? 맛있어서 빨리 먹어서 그렇다고? 급하게 처먹어서 그렇다는데?
전 기발어요.
그렇, 그렇긴 해. 존나, 존나 너무 급하게 처먹긴 했어.
와도 해줘. 이게. 아, 늦었어. 그냥 와. 챌린저요? 일첼도 감사하지 않을까요?
아, 나 때문에, 나 때문에 다 놓쳤네?
별 수호자 총알별!
라인 밀지 말아봐. 동인앱 찍고 존나 쳐맞아, 저거.
내 임무라고 말이야.
어? 아니, 힐이, 힐이 왜 리시한테 들어가냐?
더블 킬이야, 이러면. 이러면 좀. 힐이 리시한테 들어갔어?
처치했습니다.
아니, 어, 리시한테 들어갔어. 아, 너 살릴 수 있네.
그러네, 아.
아, 근데 너 점화 걸려서 근데.
아, 근데 살만했어. 왜냐면은, 그 뭐지?
어?
입 빨라지면 쟤보다, 쟤랑 나랑 거리 차이 엄청났어.
쏘리.
애매모 했는데 어쨌든 더블 킬이라 괜찮아.
야, 야, 왔잖아, 왔잖아.
이 춤은 말할 줄 몰라.
안 끈다? 그냥 빠지자.
이거 라인 이독 봤어.
다행이다. 그나마 다행이다.
어우, 나는 눈꽃. 네 얼굴 갱승제로. 여기 와드가 존나 신의 한 수였다. 아니었으면 이거 씨, 우리 둘 다 죽었어.
그니까 아까 형이 만약에 그라스, 아니 알리스 잡았잖아? 저 리신 와드거든?
이거 막는다. 이거 우리가 주도권 갖고 있어서 뭐 하나 돌면 따겠다.
여기 여기 붙어라. 내
우리 정글 보였는데도 살리는 거거든, 쟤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그라스 오겠다.
이봐, 내가
우리 리신도 아랫.
이거 라인 미는 중이라서 올 거야. 내가 보기에 여기 와드야.
응.
너 와드 없지?
이런 식으로 나오면
응, 없어. 근데 그라스 top 쪽 간다. 여기, 여기 마왕 점멸. 알리스. 근데 라인 많아서 얼마 안 막을 거야.
미니언 많아서.
기다려 싫어.
알리 아직
인내가 중요하다잖아.
혼자 안 하고. 우리 술령 중.
소단장은 싫더라고.
이번 라인 밀고 그냥 집 갔다 올게.
가만히.
어.
들어갔어. 나 풀온이긴 한데, 랜턴 없어. 쟤 노플. 궁 붙었을 거거든? 무빙 쳐. 랜턴.
아, 씨.
자,
잡았다.
아, 감전 아니었어. 내가 죽였는데. 어, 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, 까비. 뭐야. 그래서 Q 맞으면? 간다. 아. 여기서 징크스 궁이?
아.
아, 씨. 빨리 풀어.
응.
얘 풀어.
일단 안 썼고.
나이스.
더 노적이요?
나이스.
아, 진짜 나는 항상 안 따는데, 징크스 하면, 씨발. 팀이 이렇게 잘해주면 얼마나 좋아. 하나 더 밀자. 우리 원딜 세 명인데, 씨, <laughs> 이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테디만 발전하면 되겠다. 아, 저거 느리게, 느리게 쳐서 그래요. 늦게 쳐서. 이게 이 초인가 삼 초 안에 쳐야지 패시브 터지거든. 삼 초 안에 안 죽으면 패시브 발동 안 돼. 와, 존나 한다는데?
이거 리신 없으면 우리 힘들어.
응.
근데 불용인데 어떡할래? 라이즈 노플이긴 해.
내려간 것도 좋아.
쟤 나, 노플 노궁이야.
그래, 맡기지. 나 top 라인 버려. 그냥 버리고, 한 라인 버리고, 용 쪽 집중하자. 아, 더블. 아, 씨발, 뽀삐가 왜 여기서 나와, 이씨.
아, 이렐리아 안 올라왔으면 나쁘지 않았는데.
응?
갱모띠 좋다.
아우, 열 개 감사합니다.
이런 별수호자 지친 공 깜짝했네.
근데 원래, 이- 원래 이 구간이 좀 이래. 깝치면 바로 뒤지는 거야.
별수호자장에게 영광을!
방금 그라가스 노플.
저런 안색이 나 꼭 지켜줄까?
아, 씨. 내 공 맞았다.
시로랑 쿠로랑 준비 완료!
내 공 맞은 거 같은데?
아니, 나도 없었네? 형 공도 맞았어. 아, 와, 미친. 또라이 같은.
난 완전 찬란한 별수호자야.
우리 내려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너 내려갈 거야? 어.
아니, 뺄 거야. 내가 상거리 핑크 치고.
별수호자 선정 방식에 놀라실 것 같더라고.
너 내려가. 나 이거 라인 밀고. 애들 다 내려간다. 야,
단장이 친절하고.
아싸.
피카카 하나 좋아.
루시안까지 보너스.
아, 근데 저 알리스타, 나, 나만 그 뭐지? 그 플래시 평타로 잡네.
아, 씨발, 저걸 또 반응하네.
팍팍 쓰는 타이지.
전혀 뿌린다.
응.
평화와 정의를 위해 아무나
아, 이거 레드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. 뭐야?
아, 아, 야.
야, 이 개새끼야. 그 시야 있는데.
아, 아, 데스 줄여야 되는데. 또, 또.
난 평화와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봐야지.
아, 뭐야. 나 이거 쳤는데.
내가 생각한 싸움은 이런 게 아닌데 말이야.
우리 둘이서 못 먹어. 갈래, 이거? 안 볼게. 그래, 알았어, 볼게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뭐야? 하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거기 가만히 있어. 싸우고 싶은 사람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알리 쿵쾅 할 때 센스 봤지? 이게 갱제야.
나이스.
오케이? 야, 이 새끼야.
나이스.
이게 갱제고, 네 얼굴이 갱제다.
미안할 뻔했지 뭐야.
여기, 여기, 그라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제 복수다. 루키.
맞아, 이 새끼야. 너만 캐리할 줄 아냐?
우리도 캐리한다?
아, 징크 근데 별로 안 가, 안 가고 싶을 것 같아.
너무 쉽구요.
좋고. 와, 나 오연승이야, 오연승. 얼마만이야, 이게.
대티야 맨날 오연패 했잖아. 그치? 응?
응. 아, 근데 나 오늘 승률 좋네.